네, 안녕하세요. 락교입니다. 오늘은 전라도 여수 남면 유송리에 있는 오션뷰 주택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이 사건 같은 경우는 지금 road view로 봤을 때는 나오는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최대한 이 경매 물건지에서 내용을 제공하고 있는 정보를 기반으로 우리가 볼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. 이 내용 잠깐 살펴보시면 토지 면적은 백이십사 평, 건물 면적 서른두 평, 그리고 일억 육천칠백부터 시작합니다. 십일월 이십구일 날 진행 예정이고요. 현재는 보시는 것처럼 장기간 폐문이 된 상태라고 나와 있습니다. 전입세대 없음으로 나오기 때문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도 없다고 볼 수 있고요. 이천십육 년에 소유권이 이전됐기 때문에 이 건물이 지어진 지는 어, 오래되지 않은 것 같아요. 건축물 대장을 봤을 때 이천십육 년 소유권 이전이 됐고 허가받고 지어진 것도 이천십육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여천항 남동쪽 인근에 위치하고 있다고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차량 접근은 가능한데 도서지역으로 이용하는 교통사정은 다소 불편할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. 우리가 사진을 한번 볼게요. 사진으로 봤을 때는 지어진 지 오 년밖에 되지 않았지만 그만큼 관리가 잘 안 됐던 것 같습니다. 여기는 현재 카페로 이용을 하려고 했던 곳으로 보여지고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카페와 펜션으로 운영을 하려고 했던 그런 곳인 것 같아요. 물론 지금은 영업을 하고 있지 않는 것으로 보여지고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와 그리고 차도 옆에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길쭉하게 나와 있는 이 땅에다가 지어졌고요. 여기 같은 경우는 현재 이 일 번 물건이 가장 메인이고 나머지는 그 주변에 짜투리 땅을 이렇게 조금씩 합쳐서 사야 되는 뭐 그런 것 같은데 저렴하게 유찰된 이후에 들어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지도로 봤을 때는요, 여기가 지금 현재 해당 물건지인데 이천십육 년에 건물이 지어졌기 때문에 이때는 아무것도 없었고요. 그리고 제가 혹시 몰라서 카카오 맵으로도 한번 봐봤어요. 이천십일 년 사진밖에 없기 때문에 없습니다. 이천십삼 년 지도였고요. 자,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아래를 바라보는 이렇게 오션뷰 굉장히 멋있는 위치에 있습니다. 뒤로 봤을 때 뻥 뚫린 곳이었고 여기는 언덕 위에 있는 여기가 아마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네, 그곳이 아닌가 싶습니다. 여기, 여기 나무 있는 곳. 여기가 현재 카페와 펜션으로 지어진 그런 곳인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지금 보시면 전반적으로 도시가 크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사람들이 놀러 오는 게 많지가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펜션이 하나, 둘, 셋, 넷. 펜션이 한 네 개 정도 되겠고요. 선착장 있고 여객선 터미널이 있는데 여기 상가도 조그만하게 있는 것 같아요. 식당도 있고요. 아주 작은 도시인 것 같아요. 이 작은 도시에서 우리나라 남쪽 끝에 있는 곳에 바다가 보이는 오션뷰 펜션과 카페로 이용을 하려고 했던 그런 곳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사진 자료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볼 수 있는 건 한계가 있지만 우리가 현재 보고 있는 이걸로 비춰봤을 때 이 정도면 건물은 깨끗하기 때문에 조금만 손보면 되지 않을까 싶고요. 별장으로 이용한다거나 아니면 저렴하게 낙찰을 받아서 펜션을 운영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한테는 나쁘지 않을 수도 있고, 이게 한번 망한 것 같기 때문에 뭐 그런 용도가 아니라 정말 별장 용도로도 나쁘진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다가 훤히 보이는 위치가 좋은 이 주택에 대해서 저렴하게 낙찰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물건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소개를 해봤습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이천이십일 타경 칠백삼십구 번으로 사건 번호를 검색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그래서 간단하게 바다가 보이는 이 별장과 같은 이, 이 물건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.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